집에서 실내 자전거를 타며 운동을 하던 육십 대 여성이 삼십 대 아들에게 흉기 공격을 당했다. 지난 오일 밤 인천 계양구의 한 빌라에서 삼십 세 남성 A씨가 어머니 육십팔 세 B씨에게 흉기를 휘둘러 가슴과 손목을 다치게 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아버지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했고, 인천 계양경찰서가 A씨를 현행범으로 긴급 체포해 조사 중이다. 어머니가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해 범행했다는 A씨는 몸무게 백 킬로그램이 넘는 자신에게 어머니가 평소 음식을 조절해서 먹으라는 말을 자주 해 스트레스를 받았고, 사건 당일 실내 자전거를 타고 있는 어머니를 보고 화가 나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A씨는 조현병을 앓고 있다. 경찰 관계자는 A씨를 정신과 폐쇄병동에 입원시키는 방안을 고려 중이라며 입원이 어려울 경우 구속영장 신청도 검토할 방침이라고 설명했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이아.